안녕하세요. 서원 윤미성의 소리책방입니다. 오월은 신록의 계절입니다. 연한 녹색의 산들이 나날이 조금씩 번져가는 것을 바라다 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온 산을 짙은 녹색으로 바꾸어 놓겠지만 머문 듯 가는 세월 속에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행복으로 다가옵니다. 오늘도 예타원 전이창 종사님의 책을 통해 머문 듯 가는 세월 속에서 행복을 채우는 시간 되시길 빌며 열네 번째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일터에 대한 창념. 직장에 대한 창념도 가볍게 간과할 수 없는 일이다. 우리 속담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한다. 십 년이면 무엇인가 변화가 온다는 말이다. 그러니까 정체에 있으면 밖에서 오거나 안에서 생기거나 반드시 순환이 있게 마련이다. 물도 오래 고여 있으면 썩는다. 그러기 전에 스스로 변화를 시켜야 한다. 만일 공적으로 새로운 일이 생겨서 부득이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한다면 새로이 부임한 셈치고 집착이 없는 마음으로 그 일을 정성으로 마쳐야 한다. 아니란 생각으로 별 일이 없는데도 그 자리가 편하니까 더 있고 싶다거나 아니면 어떤 면으로나 내게 이로우니까 못 떠나겠거나 해서 계속 눌러 있으려고 하면 반드시 재앙이 따른다. 선인께서는 스스로 공을 자랑하는 자는 오히려 공을 잃고 공을 이룬 뒤 물러나지 않는 자는 몸을 망치며 명성을 이루고 거기에 그대로 머무르는 자는 욕을 보게 된다고 했다. 상국, 범려, 문종이 월왕 구천을 도와 오나라를 쳐서 복수를 했다. 상국과 범려는 문종에게 말하기를 구천은 인내심은 있으나 욕심과 질투심이 많아서 고생은 같이 해도 부귀는 같이 할 수 없는 사람이니 함께 떠나자는 권유를 했으나 문종은 이를 듣지 않았다. 두 사람은 그 뒤 자취를 감춰버렸다. 훗날 구천이 보낸 검으로 문종이 자결을 하게 되자 그제서야 문종은 범려를 현명한 사람이라 했다는 것이다.
옛날에도 공성신태라고 했는데 성직자는 이런 자세로 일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한다. 고생하면서 스스로 이룩한 곳도 십 년이 넘으면 그곳에서 수영할 운이 다한다. 그런데 남이 피땀 흘려 이룩한 곳, 아니한 곳만 찾아가서 오래 머무르려고만 하면 진정한 성직 수행은 아니다. 우리 임기 육 년은 적당한 것이라고 생각된다. 만일 일이 있어서 더 머물게 되면 십 년 이내에는 변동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집착 없이 홀가분하게 일어서는 공부를 해야 한다. 내가 동산선원 일을 할 때 나로서는 처음 하는 일이어서 온 정성을 기울여 하고 있는 중이라 이렇게 열심히 일할 때 교단에서 중도에 일을 놓고 일어서라고 하면 혼연히 일어설 수 있을 것인가 하고 끊임없이 자문하였다. 그렇게 스스로 묻기를 되풀이하니까 어느덧 예사롭게 놓을 수도 있다는 마음이 확고히 자리 잡는 것을 경험했다. 마음을 다해서 일을 하다가도 교단의 뜻으로 그 자리를 떠나가야 할 때는 주저없이 언제라도 가고 또 와야 할 때는 망설임 없이 올 수 있어야 한다. 나아가고 물러서는 것을 때에 맞고 도에 맞게 자유자재하는 진퇴의 도가 있어야 한다. 지켜야 할 곳은 물론 지켜야 하지만 가능하면 교화의 불모지를 찾아가서 혈심을 다해서 개척하여 이루어내는 것이 바람직하다. 성직자가 가야 할 가장 바람직한 곳은 남이 애써 이루어 놓은 곳이 아니라 내가 가서 해야 할 일이 기다리고 있는 곳이다. 성직자는 일생에 적어도 한두 곳쯤은 스스로 땀 흘려 이루어내는 공을 쌓아야 한다. 그래야 다른 사람이 애써 이룬 공을 알게 되고 그 노고에 진심으로 고마워하고 감사할 줄을 안다. 그리고 직장을 옮겨가고 옮겨오는데도 도가 있어야 할 것이다. 자기가 이룩한 곳이라도 물론 공중사를 사사로이 처리해서는 안 된다. 당연히 공사로 조심스럽게 처리해야 하지만 남이 공들여 애써 이루어 놓은 곳에 가서는 그 공을 높이 받들어 주어야 한다.
그 일을 이루면서 함께 애썼던 사람들의 가슴에 묻어있는 선임자에 대한 정과 아쉬운 기억에 나도 공감대를 이룰 때 그 교도들과 자연스럽게 한 마음이 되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 마음에 덜 맞는다고 해서 부임해 가는 즉시 이런저런 환경을 변동시켜 버리거나 전공을 무시해 버리는 것은 극히 조심해야 한다. 혹시라도 꼭 변동해야 할 것이 있다면 적어도 일 년은 지킨 뒤에 교도들과 합의하여 변동을 해야 한다. 그리고 자기가 일하던 임지를 일단 떠나면 이미 모든 주권이 후임에게로 넘어간 것이니 자기가 애써 해놓았다는 집념으로 간섭하고 시비하면 도가 아니다. 내가 삼동원에 있으면서 퇴임하게 되었는데 십오 년 이상을 삼동원 시설하는 일이나 지키고 훈련하는 일에 기도 일념, 심고 일념으로 살았다. 그러기에 손을 모으고 심고를 올리려고 하면 입버릇처럼 무의식적으로 원불교 삼동원 원장 아무는 기원을 올립니다 했다. 그러다가 퇴임기가 가까워지므로 이 년 전부터는 정리할 것을 차차 해야겠기에 삼동원 원장이라는 말을 놓아버렸다. 한 자연인으로 돌아가서 심고 올리고 기도를 했다. 처음에는 입버릇으로 원장이란 말이 자꾸 나왔지만 이제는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되었고 또 삼정원 원장이 아님을 확인하게 된다. 그 기관에 있으면서 일을 등한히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기관이나 교당을 앞에 놓고 바라볼지언정 그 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지는 말아야 하고 이미 그 곳을 떠났거든 권리나 일을 놓아야 함은 물론 생각까지도 깨끗이 비워버리는 무념 무착 공부를 철저히 해야 한다. 그리고 교도에 대한 욕심과 집착도 경계해야 할 일이다. 만일 모든 사람이 내 종교로만 들어와야 한다거나 내 교당으로만 모아 놓아야 한다는 생각으로는 자칫 편협한 처사들을 하기가 쉽다.
그리고 내 교당의 교도도 교단의 교도이니 한갓 인연이 닿아서 관리할 뿐이지 나 개인의 교도는 아니다. 그런데 내 교당 교도라고 해서 내 뜻대로만 해야 한다거나 나에게만 예속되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속박하려 하기 쉽다. 교단 어느 곳이건 인연 닿는 대로 일할 수 있도록 해 주어야 한다. 그러나 살피고 지도하는 일을 놓아서는 그 또한 책임 이행이 아니다.